저 게임입니다. 당신은?
야, 가자.
말해주세요. 예?
가자.
와우.
와,
당신 이름 뭐였더라? 요 뭐였 카나데.
가라데. 아, 예.
아, 카나데.
아니요.
팀 받으세요.
어, 오.
좋아요. 아, 준비되셨나요?
이거 어떻게 하는 가자.
준비되셨나요?
예.
그러면 저도 준비됐으니까 아, 재밌게 갑시다. 일단 한 판 해보고 들어간 일단 클래식 모드 합니다.
와, 오.
스쿼드.
아, 흑화.
스쿼드.
흑화.
성격이 비슷한 사람을 만난 것 같군요, 멤버가. 음.
흑화장.
빠빠빠.
야, 화.
이야.
응?
에?
뭐야, 이게.
이야.
야,
야. 이게 이게 뭔데야 주제인지 모르겠네요.
도망가자. 오, 어,
어, 이동. 빠빠빠빠.
괜- 괜찮아.
빠빠빠. 빠빠빠빠빠.
누가 날 죽이면 나도 그 사람을 죽일 것 같아.
어, 그치?
음, 참혹하게.
어, 키티를 여기서 이제 바꿀 수 있네.
아!
야, 나는 방어구, 난 이걸로 할래. 아!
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잘.
응?
어, 미안해, 미안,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어? 왜 너가, 왜 너가, 어, 없어. 너가 없어.
잘. 여기서 이, 이 엔피씨 있잖아. 이 엔피씨. 이 엔피씨 있잖아.
응.
이 엔피씨에서 필요한 걸 사. 양철 같은 거 사면 양철로 길을 이을 수 있고, 무기를 사면 데미지를 늘릴 수 있고, 다른 블럭을 살, 우리는 침대가 깨짐, 우리는 침대가 깨지면 우리는 부활을 못 해가지고 침대를 지켜야 돼. 그리고 이십 분이 되면 침대가 자동으로 사라지고, 그리고 이번 배, 그런 막자 배드워즈랑 다르게 캐차란 게 있어서 캐차에 따라 다 달라.
오,
어때요?
오케이.
충분하죠?
잘 모르겠어요.
죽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야,
냐미.
어,
당신 그냥 집 지킬래요?
나 여기 혼자 있어. 무서워.
전 무서워요.
왜 누구예요?
저의 당, 저의 당신의 친구 멤버를 못 알아.
나 배드워즈라는 게임 한번 하고 있어. 야,
우와, 아까 누구였죠? 어, 어, 잠만요.
글쎄.
저희 나이 비공개인 거 알죠?
오, 누구 죽었다.
우와!
어. 아직 시작을 제대로 하지도 않았어. 뭐라고 해야지, 이게? 야,
이야!
사람을 죽이러 가자.
맞아라, 사람을 죽이러 가자. 여기 오브가 있던 것 같은데 어딨지?
아, 이게 뭐, 누구야, 이게 누구야?
와, 길을 잃었다.
응.
아, 저기가 저기였구나. 어, 망했네. 어, 너무 오랜만에 한다, 배드워즈.
아,
자, 살려주세요. 저 갇혔어.
살려주세요.
어, 살았다. 예?
어, 야, 씨, 잠시만, 로봇 뭔데? 아, 잠시만, 잠시만.
로봇이 있어요? 아, 그거.
아, 이게 뭔데, 이게. 아, 아,
뉴비는 학살되는 거죠.
예, 아, 아, 살았다? <laughs>
이거, 잠만요. 저 오브 찾으러 가야 다녔는데 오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오브 어딨지? 저 오브,
아이템을 사야 돼. 아이템 사라.
저희 중 한 명은 집을 지키면 좋, 좋지 않을까요? 당신 키트 뭐예요?
네.
키트 없군요.
그, 여기 앞에 있어.
괜찮아. 냠냠.
아, 냠냠.
냠이.
괜찮아. 어? 오, 어, 이건 뭔데?
아, 아, 로봇 이거 말한 거군요. 로, 이 로봇은 키트예요.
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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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엘저트리 너무 오랜만에 한다.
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부셨더니 뭐야?
한가해요. 하나 말, 하나 제가 말하자면 당신 지금 뭐 키트가 없는 것 같단 말이에요.
야, 예?
그러면 당신 죽을 목숨이에요. 무키트는 죽은 목숨이죠. 여기 느낌에서. 아! 그리고 제가 고른 키트도 옛날에 좋았지 지금은 안 좋은 키트일 거예요.
아, 나, 나 죽이러 가야지라고 하려고 했는데,
갑옷 입으세요, 갑옷. 와보세요.
갑옷이 없어요.
안,
갑옷이 뭐 어디에 썼는 거예요?
사야 돼요.
갑옷을 어디서 썼?
뭘 해야지.
왜 사요? 사는 게 귀찮아.
장난아니야, 장난하세요?
떨어져 죽었다?
일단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 테니 오세요. 자, 철 오십 개 모였죠? 그럼 가죽 갑바를 살 수 있어요. 철 백이십 개 모았죠? 그러면 철 갑바를 살 수 있어요. 다, 여, 에메랄드 여덟 개 모았죠? 다갑을 살 수 있어요. 에메랄드 사십 개 살 수 있어, 모, 모으면 애갑을 살 수 있어요. 어때요? 참 쉽죠? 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갑옷이나 사세요.
아유, 예. 갑옷 여기서 사는 거.
네, 아이템 상점에서 할- 갑옷처럼 생긴 거 있죠?
어디?
알아서 사세요.
아, 오케이.
그거 사시면 갑옷 입어요.
오케이. 갑옷.
네, 그 정도 설명이면 충분하, 참 쉽,
재밌어.
뭐라고요?
아,
제가 느낀 건 제가 멤버 잘, 멤버 뽑기 잘한 거겠죠?
어떻게 가. 야! 어떻게 가. 나 지금,
정말 멤버 뽑기 잘한 거겠지? <laughs>
아, 어떤 멤버.
당신 멤버예요. 모르고 계셨나요? 당신이 멤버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아니, 아니,
당신이 멤버를, 어, 네.
어,
저도 멤버를 어차피 뽑을 생각이어서 멤버 필요했긴 했는데. 아, 근데, 근데 하, 제, 하는 말이 저 죄송해요.
어.
저, 저는 도움이 안 돼요. 저 성장을 못했어요. 오브를 먹고.
이거 누구 거예요?
어떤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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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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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네.
아!
나 다이아몬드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다이아몬드!
어, 너무 아파. 아, 진짜 아파. 어?
예?
자, 이건 그 정해진 대로 하는 걸로 들어가도 너가 그 관여가 안 돼.
쭈, 어, 쭈래.
힘은 맞아.
맘!
야, 나는 뭐지? 나 분홍.
나쁜 놈?
나 분홍인가?
예, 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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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솔직히 이거 뭔 영상인지 저 모르겠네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에,
어, 죄송합니다. 예, 애도 빨리.
에, 에. 아, 죽었다.
와!
<laughs> 늦었어.
네.
야,
저, 저 진짜 큰일 난 부분이 오브가 안 보여요. 제 오브는 진짜 어딨나요? 저 꽤나 돌아다녔는데.
오, 오, 몰라요.
아니 저 체력이 백삼십사 밖에 안 되면 저 망한 건데 진짜로. 엘더트리가 이 시간 이 시간 이 지금 메타가
오, 축하해. 축하, 축하해요.
어 축하해요. 예. 어, 저 당신 같은 팀이에요.
<laughs>
제가 망하면 저 당신이 망할 수 있어요. 저희 팀인 거 알고 있죠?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요.
당신 괜찮다면서요.
괜찮아요. 그냥. 그러고요. 음,
네, 일단 알겠습니다.
은밀하게 숨어 있으려 했더만.
아!
아! 어, 또 못된 놈이. 어, 또,
아, 나 양철 없어.
못함, 못함, 못함. 미안해, 나 오늘 일 일차야. 이렇게 상처 주는 마음에 내가 상처를 받아. 친구야, 이 친구야, 이 친구. 아,
아니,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인성질.
진짜 궁금해가지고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예, 죽었어요.
아, 죽었군요. 괜찮아요. 저도 죽을 운명이에요. 아!
짜증나서요. 야, 이걸 어떻게 할까, 진짜.
저는 귀 안 아프죠? 제가 소리 질러도.
예, 끊겨요.
어. 끊겨요.
아!
어, 그럼 오디오를 터트려 버리고 있네, 제가.
<laughs>
아, 오, 끊긴다, 이거 오디오 터트리고 있다는 거네요.
어이없게 죽었다. 예?
예헤.
신나. 어이없게 죽으니까 더 신나. 야,
멤버님, 진정하세요. 저희 장,
<laughs> <laughs>
뭔 소리가 또 웃는 거예요? 아, 뭘 하고 있는 거지, 대체? 아, 무란하게 왜 그래요?
<laughs>
아, 왜 그래요?
어디, 죽일. 이야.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제정신이 아닌 기분인데요?
<laughs>
컨셉이, 컨셉이, 컨셉이 아니라 진짜인 것 같아요.
야, 여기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어?
<laughs> 저기. <laughs> 어디가?
당신 왜 또 가죽 깜빡아?
야, 그래. 저 끝나야 돼요.
아, 끝나야 돼요?
예.
예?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가야 하는 거예요?
<laughs> 어, 뭐야. 뒤에서 누가 때렸어.
때렸어요.
때렸어. 아! 너 죽었어.
아, 나 진짜 당신 진짜 왜 아직도 같은 오빠예요?
야.
당신 철갑을 사세요.
<laughs>
아니, 철, 철을 못 제발 못하게.
가자. <laughs>
저는 좀,
아?
아, 그냥 진짜 오 분, 어, 드디어 오브를 찾, 오브를 드디어 찾는 게 말이 돼요, 여러분?
오케이.
어, 달팽이. 어, 그렇지.
아니, 뭐, 이게 철이 왜 이렇게 늦게 보여?
자, 저희가 티어가 낮으니까요.
어?
당신은 왜 떨어지고.
<laughs> 어이가 없네. 아, 내가 진짜 어저께 먹은 거 다 없어졌어.
와, 오브가 드디어 보이냐.
네. 아, 너무 늦게 모여. 죽이러 갈 거야?
철갑이죠? 저, 저희 지금 철갑, 하나 말씀드리자면 당신 지금 그 철갑이 아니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니요?
상대하면 다.
예?
아, 뱀블 게임 잘하는 사람으로 뽑았어야 하는데.
<laughs> 왜 이런 싸움 같은 거 하나도 못. 아니야.
아, 게임 잘하는 사람 뽑아서 내가 욕이 먹어.
모을 거야.
내가 욕 먹어.
음, 싸운 거 죽여야지. 야,
삼백오십 정도 돼야 다갑일 텐데.
야. 아니, 왜 이렇게 늦게 보이냐? 이거 페이지 빠르겠죠?
어, 가운데 타이탄 나와요.
예?
가운, 자, 여기 밑에 타이탄 보스라는 게 보이죠? 이게 보스거든요. 보스가 나왔을 때 그 보스를 잡으면 저희가 강해져요. 근데 저희는 진짜 잡을 수가 없으니까 상대를 죽이세요.
오, 오케이.
상대가 못 먹게 방해해 주세요.
죽일 힘이 없어.
제가 어떻게든 상대방 진영 침입해볼게요.
오케이.
근데 이게 진짜 저 점점 저 오늘 더욱더욱 느끼는 건 이게 대체 뭔 영상인지 더 이해가 안 돼요.
오, 적어보시다.
철갑옷이면 좀 싸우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갑옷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갑옷이, 갑옷, 갑옷이 좋아야 싸울 수 있는데 당신은 갑옷 그게 아니어가지고.
음, 어, 상처받았.
어, 상처받았, 아, 상처받았어요.
음.
죄송해요.
<laughs>
아, 진짜 사이코, 사이코패스는 진짜 맞는 것 같네요. 어, 진짜 그래요.
<laughs>
아니, 나 타이탄 저희가 잡아요, 타이탄.
그 중앙에 나타난 걔 잡으라고요?
걔를 잡으면 저희가 강해질 수 있어가지고.
오, 오케이. 걔 어딨지?
중앙이 어딘지는 아시죠?
어, 네.
그럼 뭐, 목이나 하세요.
대충 알 것 같아요. 대충 저쪽? 뭐지? 왜 확실히 뭐지? 그냥,
저희가 그나마 이거라도 잡으면 생산이 있는데 저희 팀 저희 둘, 제, 당, 게임 처음 한 당신과 지금 초반에 망한 저를 케어해야 한단 말이에요.
아, 야싸! 응? 야싸라고 하는 게 아싸라고 하는 게 맞긴 한데. 어? 오, 어딨어?
기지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예? 예? 우리 예?
오케이, 애가 컷.
예.
뭐야?
거기에 안 보인다. 저기 있다. 온다. 야!
아니, 아무도 없-
야! 몰라. 너무 길어.
혼자가 아니라 상상인데.
너무,
진짜요.
아, 어,
여러 명인데, 아니, 여러 명인데, 한 명, 세 명이다, 한 명을 못 잡아.
아.
검사세요. 왜 나무검이에요?
자,
나무, 왜 나무검이야? 자, 검사해봐 알려드릴게요. 자, 아이템 상점 들어보세요. 그리고 검, 생긴 게 있죠?
예.
그걸 사세요.
오케이.
뭐, 철검 정도 갈, 돌검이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나마 돌검이 어렵죠.
<laughs>
칭찬 아닌 거 아시죠?
상처가,
상처하라니요.
예.
저희 지금 망했어요.
잠깐,
저희 어떡하죠?
나? 아니, 어, 이게 다 뭐야.
또, 주황 침대 없어졌어요.
예?
주황은 이제 죽으면 끝이어가지고, 어떻게든 죽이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죽이러 가자.
죽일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근데?
네, 안 끝났어요.
그건 맞죠. 저희는 아직 안 끝났긴 한데 생산이 없으니까 그런 거겠죠, 지금. 자, 상대방 농부.
내 방 어딨어?
와, 들어가면 나 죽여 뻔하네.
아, 저기 있다. 어,
어, 여기서 철을 뺏어 먹을 수 있네. 나이스.
진심. 아, 잠시만.
어, 상대,
나 혼자,
어때서 한 명을 죽였, 오케이, 버그.
혼자, 지금 여기 두 명 있어. 가만히 있네.
제가 어때서 한 명을 죽였거든요. 철이, 어, 철이 너무 부족해요, 저희. 기본적으로 자원이 있어야 하는데 그 기본적인 자원도 없어가지고. 자, 두 번째 타이탄.
야, 도망가! 어, 이게 우리가 이겨, 이겨야 되는 건데.
네,
우리가 이기면 상대편이 이겨야 끝나는 건데 안 끝나, 이게. 다 승산이 없어.
맞아요. 상대방이 너무 세요. 상대방이 농부가 있어가지고 빌드가 너무 잘 됐어요. 그거 봐서는 상대방은 낙사에 놀려야 돼.
아, 그게 아니라 안 돼, 이게. 상대방이 센데.
희망은 있어요. 희망이 아예 없진 않아요. 상대방들 낙사만 하면 저희는 다 되죠.
아우,
문제점은 상대방이 낙사 될지죠.
음,
빠밤. 상대방이 광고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완전히
힘든데. 어, 아우, 시간이 너무. 아, 나 이제 십오 분밖에 안 남았어.
걱정 마세요. 십오 분 전에 끝나요.
그렇겠죠? 음.
저희, 저희는 이제는 망했어요. 저희 곧 침대 터, 침대 터져서 저희. 저희도 이제 목숨 하나예요.
어,
당신 진짜 이제 조심해야 돼요.
돈을 열심히 모았어.
저희, 저희 지금 한 명 한 명, 어, 드디어 다 갑이시군요. 훌, 훌륭해요. 전 진짜 어떻게 드디어 다 갑이지? 오케이! 사 대 이예요.
사 대 일이라고요?
사 대 이요. 저희가 사고요.
어,
상대방 이인 거 보면 저희 진짜 승산이 있어요.
오케이. 간다. 응, 이것도 바꿨다. 뭐, 자연, 소리, 응, 됐다. 음,
아! 전 죽었습니다.
오케이. 어, 그거 저기요.
아, 괜히 엘더트리 했나 싶네요. 근데 당신 잘할 수 있죠?
예?
자, 저희 공격에 갈 거면 다 같이 가야 돼요.
얘들이 안 가요? 어떻게? 뒤 시간이 없다고. 그냥 한다고.
어, 애갑 있어요. 저희 승산 있어요.
나왔다.
오!
아, 잠시만.
저기요?
아니. <laughs>
저기요? 공, 어, 네. 스킬 때문에, 스킬 때문에 죽었을 수 있어요. 스킬 때문에. 아, 걔에 대해 설명을 해줬어야 했, 해줬어야 했는데, 제 실수네, 이거는. 아, 설명 안 해도 돼. 잘못이에요.
아, 저 잘못했어요.
아, 당신 가려면 이쪽으로 가도 돼요.
예.
네, 일단 당신 가시고요. 저는, 지, 저는 중계하겠습니다. 아, 이제 인챈트라! 가셨나요? 가셨네요.
아유.
아, 안 가셨군요. 어, 당신이, 어, 가셨, 갔다. 아, 진짜 뭔 영상일까요, 여러분? 아, 뭐 소리 녹음 잘 됐기 빌면서 소리 녹음 안 돼서 몇 번째 제 영상인지. 세 번째네요. 와, 패배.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뭐 짧은 영상이었지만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겜바.